어, 제이홉, 제이홉, 뭐야, 뭐, 뭐.
야! 일 등 해라, 일 등 해라!
공공칠 대작전입니다.
공공칠 대작전!
둥둥두두둥둥 둥두두둥둥 둥두두둥둥. 야, 전정국이 스파이다. 그런 줄 알고 있어. 전정국이 스파이다.
아, 갑 뜬금없이 왜 나, 나를 스파이로 몰아가요?
우승한 요원은 백사십만 원 상당 상금이 백사십만 원 상당 상금이 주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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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얼마라고요?
상금이 주어집니다.
예? 뭐라고 얼마라고요?
상금이 주어집니다.
예? 뭐라고 얼마라고요?
이십만 원짜리 일곱 개구나.
아, 저거를 한 명이 어, 저 격식이네.
롯데
야, 야, 근데 이거를 들고 가서 약간 우리가 내가 쓰 이거 이거
예, 일곱 장이야.
이거 제가 안 여도 되는 거예요?
부모님 드려도 돼요.
자, 자, 여튼 야, 백사십만 원의 상당의 이거는 여러분 열심히 해.
부모님 드려도 되는 거예요?
몸 푸세요, 빨리.
가자!
어, 제이홉, 제이홉, 뭐야, 뭐, 무슨 일이야? 어, 제이홉, 제이홉, 뭐야, 뭐, 무슨 일이야? 제이홉, 제이홉, 호비 맞았네. 제이홉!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왜 요 거울을 놔뒀어? 깜짝 놀라게.
내 눈은 감각적이다. 제이홉 찾았어, 찾았어?
어, 찾았어? 찾았다고? 걔? 벌써 찾은 거야?
야, 생각보다 너무 안 보인다, 야.
그니까.
왜 안 보이냐?
나 못 찾았어.
야, 왜 안 보이냐 하면서 하나씩 짚는 거 봐라. 와, 정국이, 와.
안 보이냐?
안녕하세요. 저 죄송한데, 선생님, 저 죄송한데 혹시 이런 카드 혹시 보셨어요? 아니요. 못 보셨어요? 혹시 주우시면은 파랑머리 찾아주세요. 근데 다른 사람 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삼십이 번.
근데 슈가형은 내려왔는데
전정국 목소리가 들리는데 누가 전정국 소리를 내었는가?
오케이, 여기서 한번 쓸어주겠어. 아, 움직이면 안 되지. 말 잘 들어야지.
아, 책더미에 맞네, 책더미.
책이다. 답은 책이다. 이건 애들이 못 찾았을 거야. 야, 이 전략이 잘 먹히는 것 같아요. 책더미를 들여다보는 전략.
절대음감이요? 네. 절대음감 게임도 있어요? 네.
와, 나 그거, 와, 나는 안 주셨잖아요. 검은콩, 검은콩 뭐야?
그리고 일 등과 꼴등의 하트 개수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위권은 제이홉, 제이홉, 제이홉.
왜?
그리고 RM.
야, 이 사기꾼들아!
어?
아니, 아니, 두 개 있는데 상위권이라고?
아, 야, 저렇게.
와, 이렇게 거짓말 친다고?
내가 몇 개 있는 거 뻔히 알겠는데 저렇게 거짓말을 한다고?
일 등과 꼴등의 하트 개수의 차이는 여섯 개입니다.
응?
여섯 개 뭐야, 이 사람들! 뭐야, 이 사람들! 뭐야, 이 사람들!
여섯 개라고요?
야, 두 개 있다니까, 나?
야, 연기 엄청 못해.
오케이. 야, 진짜 나 솔직히. 아, 왜냐면, 야, 너무한다, 진짜 너네.
야, 이거는 아직 게임을 아예 안 한 애들도 있어. 카드 이만큼 쌓아놓고.
에이, 그런 애들 있어?
절대 아니에요.
나 제이홉 거짓말쟁이야.
이 형 여섯 개 가지고 있고.
자, 저분
이 형, 이 형 네 개 내지 다섯 개 들고.
진짜 솔직하게 말해. 난, 난 일 등 아니야. 난 네 개 있어.
내 눈을 바라봐요.
호바, 호바, 내 눈을 봐봐.
여섯 개인데? 여섯 개. <laughs> 눈에, 눈에 육자 쳐 있어. 일 등 해라, 일 등 해라!
아니, 근데. 상위권 발표는 좀 당황스럽네요.
자, 우리 몇 년을 같이 살았는데 그 여섯 개가 뭐라고 숨깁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예?
야, 여기 호떡 너무 여기 호떡 너무 맛있다.
이게 뭔데요?
그 혜택은 게임을 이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슈가 형부터 하시죠, 여러분.
야, 일 등부터 하자. 남준이부터.
이렇게 몰아가면.
여기서 또 이게.
뻔히 아는데,
아, 여기서 아, 그만 싸워. 야, 자, 윤기.
오케이, 너무 까자.
나부터 할게요.
까자.
자, 윤기.
오케이, 너무 까자.
나부터 할게요.
까자.
야, 갑니다. 공, 공, 칠, 칠. 빵, 빵, 빵. 어, 나 손했어요, 손했어요, 남준이 손했어요.
남준이 탈락.
야, 진짜. 공, 칠.
아, 아, 아,
아, 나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공, 공, 칠, 빵! 아!
아! 아! 아! 공, 공, 칠 번! 어, 공공칠 번! 공공칠 번! 와! 어, 공공칠 번! 와! 어, 뭐야, 뭐야. 야, 야, 일 등은 괜찮아.
아, 윤기 죽었구나! 윤기 죽었구나!
<coughs> 나 죽었지. 윤기 죽었구나! <coughs> 나 죽었지.
아, 호비가 연기가 많이 늘었어요.
공칠 번! 공칠 번! 춤도 한
어, 춤, 춤도 lay back 하면서.
공칠 번! 공칠 번! 공, 공, 칠 번! 칠 번! 공칠 번! 공칠 번! 공칠 번!